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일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을 소개해 드리는 것 같네요. 자, 이번 소개 영상은 두 달 전에 제가 한국에서 어, 샘플링을 위해서 제주도 흑돼지를 어, 어렵게 구했습니다. 그래서 홍콩에서 오십칠 일 동안 건조 숙성을 어, 시켜봤어요. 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연치 않게 일본 돼지를 거의 비슷한 시기에 숙성을 시작을 해서 제주 돼지와 일본 백돼지 와이엘디 삼원 교잡돈을 같이 비교 테스트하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제주 흑돼지는 어, 삼 일 정도 이렇게 지난 상태입니다. 어, 삼 일 정도의 이제 건조 숙성이 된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이제 위에는 이제 제주 돼지, 아래는 이제 일본산 돼지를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어, 같은 조건에서 어, 숙성을 시작했습니다. 자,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삼월 이십이일 날짜에 거의 이제 한 달이 조금 지나간 모습이고요. 어, 이때부터도 이제 미생물 착상이 좀 많이 된 상태로 이렇게 보게 보여집니다. 자, 모양은 뭐 이렇게 썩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건 아닌데, 이러한 모습이 없으면 고기는 그냥 썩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런 하얀 미생물들이 이런 고기의 썩힘을 좀 방지를 해주고요. 그리고 또한 뭐 풍미도 돋구어주는 그런 아주 좋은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이 제주산 흑돼지고요. 아, 이 사진으로 봤을 때는 또 왼쪽이 이제 일본산 일반 삼원 교잡돈이고요. 자, 우측이 제주 흑돼지고. 자, 이 영상은 이제 이제 마지막 숙성 날짜 이렇게 손질하기 전에 어, 이천십구 년 사월 십육일 영상입니다. 자, 거의 이제 제주 흑돼지 같은 경우는 오십칠 일 정도의 이제 숙성을 했고요. 어, 일본산 백돼지 삼원 교잡돈은 오십구 일차 거의 두 달 가까이 이렇게 숙성이 된 상태입니다.
자, 숙성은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잘 됐어요. 어, 블럭이 작았는데도 불구하고 음, 개체의 로스 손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뭐 물론 어, 두 달 가까이 이렇게 지내왔음을 해서 많은 감량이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블록이 작으면서 이렇게 어, 숙성이 잘 되고 중량이 이렇게 많이 줄지는 않았던 거는 어, 그래도 놀라운, 저에게는 좋은 경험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비교 테스팅을 이제 마무리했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손질하는 모습의 영상을 보겠습니다. 자, 처음 이제 오키나와 백돈을 이렇게 이제 앞장을 잘라봤는데요. 와우. 처음 잘랐을 때 이 모습을 봤을 때는 어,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 정도일 줄은 정말 몰랐어요. 그래서 일본산 돼지고기는 음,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숙성을 좀 많이 해봤는데 그 목살의 편차가, 품질의 편차가 굉장히 없었습니다. 굉장히 삼원 교잡돈인데 굉장히 잘 키웠어요. 지금 거의 목살 끝쪽의 모습인데도 아, 저렇게 어, 마블링이 세밀하게 이렇게 침착이 된 모습이, 꼭 일본은 좋은 그 와규 같은 경우도 잘 키우잖아요. 그래서 아, 돼지도 이런 사양 기술이 많이 좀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겉, 겉모습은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하얗게는 어, 이렇게 어, 고기 쪽으로는 이렇게 하얀 어, 곰팡이들이 이렇게 많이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겉모습을 봤을 때는 어, 그렇게 크러스트가 이렇게 딱딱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좀 말랑말랑한 편이었고요. 바람을 그렇게 세게 많이 맞췄다면 이것은 많이 말라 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두 달 가까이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안쪽은 굉장히 수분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겉에 색을 봤을 때는 이렇게 보면 거의 육색이 소고기와 같은 이렇게 짙은 육색을 어, 띠고 있습니다. 띠고 있는 것은 어, 숙성을 하게 되면 이 고기 육색이 굉장히 많이 짙어지거든요. 육색도 짙어질 뿐더러 그리고 고기 맛도 엄청나게 어, 많이 풍미가 깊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뭐 직접 드셔봐야지만 알 것 같은데 이렇게 말로써 하는 것이 참 어, 죄송할 뿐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크러스트를 제거를 하고요. 자, 깨끗하게 이제 손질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이쪽 이번에는 음, 카메라로 반대 측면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측면에서 촬영한 영상인데 카메라 색감이 어, 조금은 좀 달라요. 오히려 휴대폰으로 찍은 사진이 어, 화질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겉지방도 조금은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 어, 제가 되게 굉장히 걱정했었던 부분이 뭐냐면 이 지방이 썩는 거였는데 지방의 산패는 어, 거의 없었습니다. 거의 없었고 이렇게 지방의 조성도 좀 굉장히 찰지게 이렇게 바뀌는 경향이 있어서 어, 돼지고기 숙성에 있어서도 아, 정말 어, 괜찮은, 괜찮은 아이템이고, 아, 돼지고기도 이렇게 장기 숙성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이번에 와서도 또 절실하게 어, 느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제주 흑돼지입니다. 제주 흑돼지의 손질 영상입니다. 자, 첫 장을 이제 이게 이제 머리 쪽입니다. 머리 쪽이고 앞쪽이고, 자, 앞쪽 첫 장을 이제 커팅을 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아까 일본 오키나와 백돈보다는 어, 조금은 육색이 짙은 색깔입니다. 원래 제주 흑돼지는 어, 우리 토종돼지를 기반으로 해서 버크셔와 교잡을 한 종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흑돈 계열들은 어, 육색 자체가 어, 백돈보다는 좀 그래도 육색이 짙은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주 흑돼지가 조금은 어, 육색이 좀 짙은 모습이고요. 자, 제가 저렇게 이제 한번 고기를 한번 들어 올려서 뭘 보여주려고 했던 거는 어, 제가 손질을 하면서 이게 칼하고 손의 열에, 열에 의해서 저 지방이 녹아버리더라고요, 바로. 근데 그만큼 이게 지방의 융점이 굉장히 낮다는 얘기거든요. 어, 그래서 지방이 굉장히 윤기가 나고 찰진 거를 이렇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겉표면색도 굉장히 밝으면서 어두운 저렇게 아주 깔끔한 색의 어떤 소고기와 비슷한 그런 색깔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 조금은 놀랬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흑돼지가 그래서 일본 그래도 백돈 교잡돈보다는 아, 훨씬 월등히 좋구나라는 걸 저 손질하면서, 어, 이렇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방을 봤을 때는 지방의 색깔도 굉장히, 어, 밝, 밝은 유백색을 이렇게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일본의 그 돼지 같은 경우는, 음, 약간 분홍빛의 지방, 그러니까 핏기가 약간 들어간 그런, 어, 빛깔을 보인 반면에, 어, 우리 제주 흑돼지 같은 경우는 좀 지방이 굉장히 좀 밝고, 어, 흰 색깔을, 어, 이렇게 유백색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카메라 쪽에서 이제 측면에서 이제 찍은 촬영한 이제 영상이고요. 음, 스펙이 이렇게 깔끔하게 처음부터 이렇게 단면을 잘 이렇게 자른 것이 아니라 앞쪽 뒤쪽은 좀 울퉁불퉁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뒤쪽을 음, 커팅을 해줬습니다. 커팅을 했고요. 자, 이렇게 이제 손질을 이제 마무리를 해갑니다. 전체적으로도 어, 숙성이 아주 잘 됐고요. 뭐 물론 겉표면의 crest를 다 제거를 하게 되면 안쪽은 상당히 어, 깨끗한 형태의 고기를 어, 간직할 수 있는 것이죠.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미생물 검사를 할 때에도 어, 숙성육이 오히려 미생물 수치가 오히려 생고기보다 훨씬 덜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어, 다시 오키나와 일본산 돼지고기 이제 손질한 거를 어, 삼백육십 도 돌려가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비교 영상이죠. 손질이 이제 완료된 왼쪽에 오키나와 백돈, 이제 우측이 제주산, 어, 흑돼지. 자, 이렇게 손질이 다, 다 된 영상을 이렇게 비교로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흑돼지 같은 경우는 자, 위에 어, 톱니근, 그 소로 얘기하면 살치살 쪽으로 돼 있는 살치살과 똑같은 근육이죠. 톱니근도 마블링이 발달이 아주 잘 돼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음, 약간 뭐 사이즈는 좀 비슷하고요. 자, 일 번 돼지가 약간은 좀 길쭉하고, 아, 제주 돼지가 약간은 좀 통통한, 좀 아담하고 좀 빵빵한 그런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제 비교를 이렇게 비교를 계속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고요. 자, 지방색도 한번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자, 왼쪽이 일본 돼지고요. 자, 오른쪽이 이제 우리 흑돼지인데 지방색이 많이 차이가 나죠. 자, 이렇게 지방색이 차이가 나는 거는 어, 품종의 차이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료의 차이, 사양 방법의 차이, 이런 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오키나와 백돈에 숙성된 고기를 이제 반을 잘랐는데요. 와우. 저는 이렇게 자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이렇게 많은 마블링이 이렇게 있을 줄이야. 깜짝 놀랐고요. 어, 떡지방 같은 것도 없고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제가 고기 업종에 있으면서 이런 고기를 볼 기회가 진짜 많이 없습니다. 이 고기 자체는 어, 정말 놀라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흑돼지고요. 자, 우리 흑돼지입니다. 반을 또 잘라봤고요. 자, 펼쳤습니다. 자, 근데 지방층이 조금은 더 두껍고요. 마블링은 그래도 조금은 좀 덜한 모습이에요. 어, 물론 어, 우리 흑돼지만 봤을 때는 그래도 어, 괜찮다라고 이제 느낄 수 있겠지만, 지금 왼쪽에 일본 돼지랑 비교해 보면 어, 그래도 일본 돼지가 정말 어, 어, 잘 키운 돼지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입니다. 자, 우리 흑돼지 같은 경우는 육색은 좀 더 짙고요. 그리고 지방이 좀 더 많이 껴있는 모습이고요. 자, 일본 돼지는 아주 촘촘하게 비육이 아주 잘 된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흑돼지를 한번 잘라보는 영상이고요. 이제 팬프라이를 이제 시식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잘라보고 있습니다. 아, 조금씩 잘라보고 있는데, 어, 잘리는 모습에서 어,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냥 쑥 썰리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어, 육색도 거의 뭐 소고기 빛깔이 날 정도로 굉장히 짙고, 어, 칼에 고기가 어, 너무 찰져서 이렇게 달라붙어 버렸어요. 어, 그래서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거의 한 칠, 팔 초, 한 십 초 가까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잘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찰기가 그만큼 어, 많이 느껴진다는 것이죠. 일단 느낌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윗부분이 어, 일본 오키나와 백돈이고요. 자, 아래 고기가 어, 제주산 흑돼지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시식을 준비를 하고, 자, 구워봤습니다. 자, 먼저 제주산 흑돼지입니다. 제주산 흑돼지를 이제 구워봤고요. 자, 깨끗한 기름이 잘 나오면서 뭐 무리 없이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어, 굽는 동안 잡내와 이취는 전혀 나지 않았고요. 어, 고소한 그 숙성치가 같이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냄새가, 어, 났었습니다. 자, 그래서 노릇하게 잘 익고요. 역시나 기름은 좀 많이 나오네요. 자, 한 점 이렇게, 아, 정말 고소했습니다. 은은한 숙성향과 그리고 담백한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이제 일본 백돼지였고요. 일본 백돼지도 이렇게 노릇하게 이렇게 구워봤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살 쪽인데, 와, 정말 지금 생각해도 어, 정말 일반 고기와는 정말 다른 어떤 육질의, 그래서 두 가지를 서로 비교해서 맛을 봤는데, 어, 정말 우열을 가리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이번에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